Do you wanna know? Well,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nd I think I have to listen. Because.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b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안녕하십니까, 김실장입니다. 아 오늘 비가 오는데 그래도 일이 아, 빠져서 그냥 산으로 왔습니다. 음, 음, 와이프랑 동행을 했는데 오늘 산을 볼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늘뭐 그렇죠 일단은 하늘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파이팅! 도사가게이렇게 심한데 비도그랍서더 미끄럽네요 이쪽이 왠지, 포인트가 괜찮아 보여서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아직까지 상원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습도가 엄청나게 높네요. 나는 비가 와서 시원했는데, 지금 산 속이, 와, 온몸이 지금 벌써 다 젖었습니다. 와, 엄청 더워요. 아, 너무 고저 썩은데, 이런데서 하나 딸이 하나 딱 위로 올라와 있으면 바로 그냥 바로 아 하산하고 싶다. 네. 자, 한번 저위까지 이제 초반이니까, 더 한번 샅샅이 수색해 보겠습니다. 야, 더덕들이! 향인학에서 보는 게 더덕들이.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또 저기도 하나. 아이고, 저렇게 더덕이 있네요. 아이고, 어디로 가야 산을 볼수 있을지. 오늘 한채만딱 봤으면 좋겠는데 비도 오는 날일 빵꾸내고 나왔습니다 산으로. <laughs> 자. 아 열심히 한번 더 뒤져보겠습니다 와이프랑 오랜만에 산에 왔는데 안 오네요 저기서 밑에서 아 이거 경사가 여자들이 따오기에는좀 힘든 힘든 산이에요 여기가 근데 모처럼 한번 같이 와봤습니다 아 왔는데 또 좋은 산 와이프한테 하나 선물해 줘야 되는데 아 아직 안 보이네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없네요 없어 지금, 나무 위에 걸터 앉아가지고 좀 잠깐 쉬고 있는데, 아이씨, 일로 되나, 절로 내려가야 되나. 졸로 내려가야 되나. 오늘은 왠지 꽝일 것 같습니다, 꽝. 에휴, 일단은 내려가면서 확인을 좀더 해보겠습니다. 에휴, 오늘은 꽝인가 봅니다, 꽝. 아기가당기가 엄청 많네요. 아휴. 자, 꽝사님. 내려가는 길에 한골 더 불려고 그랬는데, 없습니다. 없어요. 아휴. 응? 뭐가 핀데? 아, 3이네요, 3. 3. 누가 여기다가 씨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 3이. 에이. 여기도 이렇게 각고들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누가 여기다가 아 그러네 예 네, 누가 여기다 이렇게 씨를 뿌려 놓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산은 보고 가네아이고산 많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참 근데 농사를 산 밭으로는 그닥 한조조이더 안거 같은데 여긴 너무 응달이라 그래도 삶은 일단 봤네요 아이런사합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없네요 아까 어린이집 말고는 좀 미련이 남아서 지금 내려가는 길에 더 찾아보고 있는데 아이고 올해 이번 달첫 꽝산인 것 같습니다 음서요? 음서 음사. 모처럼 비가 와도 찾아왔는데 아, 아무튼 뭐 어린 사람들은 봤으니까 일단은 하산하고 다음에 어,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하산하고 더워서 목욕하러 왔습니다 이거 항상 오면은 사먹고 싶은데 이거 앉아 뭐... 저철... 여기. 아이고... 어... 내려가서... 아이고... 저... 아딱 물이... 물이 이렇습니다. 아이고... 도 그렇고... 아!